킬로 오이칠. 예. 먹으라고?
어.
와, 잘한다. 오사카인가? 여기 오사카다. 삼 킬로 오이오. 예. 사 킬로 오삼오. 화이팅!
이거 너무 얼빡인데? 오 킬로미터.
오 킬로 오사공. 육 킬로 오사공. SUB4 킬로 오삼공. 예. 팔 킬로. 뭐야? 오삼공인가?
<laughs>
에너지 젤.
파이팅!
첫 번째.
구 킬로미터.
구 킬로 오삼오.
킬로미터.
오삼육.
오삼육 가자!
서퍼 가자!
파이팅!
운동 uphill 올라가 볼게요.
오 킬로미터 올라가 볼게요.
십이 킬로미터. 아. 오 분 삼십육 초. 예. 하프 들어갑니다. 지금 한 시 오십구 분. 서브포까지 일 분 여유 있습니다. 파이팅!
아니야! 박재민, 오버페이스 금지!
안 된다, 안 된다. 아니, 아니, 아니.
아, 앞에 조심.
김다령 바보야! 오십오 킬로미터, 오 분 사십 초. 안전빵! 네. 아! 화이팅! 아! 이십오 킬로미터. 두 시간 사십오 분. 예. 삼십 킬로미터 넘었다. 십이 킬로미터 남았, 십일 킬로미터 남았다. 아이고.
나는 바보다.
나는 바보다.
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
정보도 잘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저기 앉아. 아! 하연이 어딨어? 하연아, 가자! 가자, 가자, 가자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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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파이팅! 앉아, 앉아! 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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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거?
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카스라이트, 카스. 어. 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. 너 지금.
삼십팔. 나 죽겠어. 나 죽겠어. 페이스는 몰라요. 아, 사십이 킬로미터 거의 다 와가요. 죽을 것 같습니다. 사십일 점 사.
화이팅!
화이팅! 저기다, 저기다.
피니시 보인다! 피니시 보인다! 하연!
아, 끝났다!
고생하셨습니다. 안쪽에서 봐주세요. 어, 맨날 걸어주는 거예요? 아이고.
나도 지금.